안녕하세요. 책숨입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궁금해하는 주제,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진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왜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했을까요? 그들의 뛰어난 능력? 아니면 특별한 기회일까요? 물론 그런 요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일상에서 실천하는 습관입니다. 습관은 우리의 삶을 지배합니다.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반대로 나쁜 습관은 우리를 실패로 이끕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일련의 생활 습관들은 그들의 성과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성공한 사람들의 중요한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습관들을 어떻게 우리 자신의 삶에 적용시켜 볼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삶에서 변화를 원하거나 다음 단계로 나아가고 싶다면 이 영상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왜 습관이 중요한 것일까요? 습관은 우리가 매일 하고 있으면서도 전혀 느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반복된 행동들이 모여서 크고 작은 결과를 만들어내며 결국에는 성공 혹은 실패를 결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성공 뒤에는 일정한 패턴을 가진 습관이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그들의 생활이나 사고방식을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공하려면 어떠한 특별한 능력보다도 올바른 습관을 갖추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진 첫 번째 습관. 그것은 바로 일찍 일어나기입니다. 아마도 여러분 중 일부는 아침형 인간이 아니라며 이 말을 듣자마자 심장이 쿵 하고 뛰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걱정할 필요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 중 상당수가 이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푹 자고 싶은 아침에 베개에서 머리를 들어 올리려 할까요? 성공한 사람들이 새벽에 일어나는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아침 시간대가 가장 효율적으로 생산성과 집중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새벽은 주변의 방해를 받지 않고 몰입할 수 있으며 조용하고 평화롭기 때문에 딥 워크를 실천하기에 가장 좋습니다. 세계적인 기업인 애플의 전 CEO인 스티브잡스도 이러한 새벽 시간을 활용하였습니다. 그는 아침 4시 30분에 일어나 명상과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였으며 이를 통해 하루 동안 필요한 에너지와 집중력을 충전하였습니다. 또한 잡스는 이런 조용한 시간에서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거나 문제 해결의 답을 찾아내곤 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꼭 일찍 일어날 필요가 있거나 늦게 자면 실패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심리학자인 닥터 마이클 브루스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마다 자신만의 크로노타입, 그러니까 나에게 맞는 활동 패턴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침형 인간으로서 새벽에 활력을 느끼지만 어떤 사람들은 저녁형 인간으로서 주로 밤에 집중력과 생산성이 높아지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일찍 일어난다는 것의 핵심은 개인의 크로노타입을 확인하는 것에 있습니다. 자신의 크로노타입을 안다면 최적화된 성장의 시간대를 찾아낼 수 있으며 그것이 바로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지름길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신의 크로노타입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형 인간에 초점을 맞추고 우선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는 특징은 자신만의 생활 패턴을 이해하고 그에 맞추어 일상을 꾸려나간다는 점입니다. 일찍 일어나지 못하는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좌절할 필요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단지 아직 자신에게 맞는 리듬을 찾지 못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 각자의 크로노타입에 따라 최선의 시간대를 찾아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대에서 가장 생산적인 활동을 해보세요. 성공은 항상 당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시간에서 시작될 테니까 말이죠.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진 두 번째 습관은 목표 설정과 계획 수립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나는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우는데 잘 안 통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왜냐하면 명확한 목표가 없으면 마치 바다에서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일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무작정 헤매게 되거나 불필요한 일에 에너지를 소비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자신이 원하는 곳에 도달하지 못하고 그저 현재 위치에서 맴돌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은 목표를 설정할 수 있을까요? 일단 S, M, A, R, T, 스마트 원칙에 따라서 목표를 설정해 보세요. S는 구체적인, M은 측정 가능한, A는 도달 가능한, R은 관련된, T는 시간 제한이 있는, 이렇게 5가지 원칙에 따라서요. 그리고 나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단계를 거쳐야 할지, 어떤 일들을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계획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길 앞에 있는 방대한 작업들이 한결 간소화되어 보일 것입니다. 버크셔 해서웨이의 CEO인 세계적인 투자가 워렌 버핏은 목표 설정과 선택에 대한 독특한 접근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접근법은 25대 5 전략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자신이 이루고 싶은 25가지 목표를 적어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 그 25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한 5가지를 고르라고 합니다. 이제 남은 20개의 목표는 피해야 할 것들 목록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자신의 주요 5개 목표에 집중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워렌 버핏은 성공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로 원하는 것에 내 모든 초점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다른 유혹적인 기회들로부터 분명하게 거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버핏 자신도 이 원칙을 따라 투자 활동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함으로써 그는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계획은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돌발 상황에 대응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계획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차근차근 진도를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목표가 현실로 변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성공한 사람들도 처음에는 작은 목표 하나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진 세 번째 습관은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건강한 몸이 천금아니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처럼 건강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건강관리란 단순히 식사를 잘하고 운동을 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신적인 건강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 모두가 건강관리에 포함됩니다. 성공한 사람들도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상태가 최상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유명 TV쇼 호스트인 오프라윈프리는 그녀의 일상에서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강조하며 매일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조깅을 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신선한 과일과 야채로 만든 스무디를 섭취합니다. 이런 일관된 건강관리 덕분에 오프라는 지속적인 에너지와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건강해지겠다는 추상적인 목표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랜싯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 전략이 함께할 때만 건강 개선에 대한 목표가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매일 아침 30분 동안 조깅하기, 하루에 5번 이상 야채와 과일 먹기와 같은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개선하려는 의욕은 있지만 실제로 실행에 옮기기까지가 어렵습니다. 만약 여러분도 그런 상황이라면 다음과 같은 말을 기억하세요. 그냥 시작만 하는 거다. 시작이 첫걸음이다. 작은 변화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변화로 이어집니다. 오늘 당장 완벽하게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작은 건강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10분 동안의 산책이든 하루 한 개의 과일을 추가하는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을 꾸준히 이어나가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진 네 번째 습관은 바로 계속 배우는 자세입니다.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거나 어떤 자격증을 획득하면 학습이 끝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 즉 학습의 태도는 우리의 개인적 성장과 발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계속 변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기술도 계속 업데이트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일회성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 이상으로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에 초점을 맞춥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공동 창립자인 빌 게이츠는 매일 최소 1시간씩 독서를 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광범위한 독서 리스트에는 경제, 역사, 과학 등 다양한 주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학습 덕분에 빌 게이츠는 기술과 비즈니스 전략을 지속적으로 개선하며 마이크로소프트를 성공으로 이끌 수 있었습니다. 학계에서도 지속적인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Journal of Applied Psychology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직장에서 계속 배우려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높은 직무 만족도와 조직 내에서 뛰어난 발전을 지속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에 대해 개방적입니다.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며 기존의 생각이나 신념을 도전하는 마음도 열려 있습니다. 학습 과정에서 실패하거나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이러한 경험으로부터 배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런 태도를 가지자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도전하는 것을 망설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새로운 것을 배우려고 마음먹었다면 내일 해야지라고 생각하기보다 오늘 시작해야지라고 생각하세요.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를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계속 배우는 자세를 가지고 성공한 사람들의 행렬에 합류하는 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시간관리 능력입니다. 시간은 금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이 말처럼 시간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자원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즉, 시간 관리 능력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최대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시간을 체계적으로 계획하고 필요하지 않은 일에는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며 중요한 일에 집중하는 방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CEO인 일론머스크는 5분 단위로 일정을 관리하여 극도로 바쁜 일정 속에서도 다양한 프로젝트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의 시간 관리 전략은 업무를 분할하고 우선순위를 정하며 필요하지 않은 회의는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Work and Stress라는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잘 조직된 시간 관리 전략을 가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스트레스 수준이 낮고 직무 만족도가 높으며 생활 균형을 잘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시간을 제대로 관리하는 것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냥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완벽한 계획 없이 간단하게 시작해보세요. 예를 들어 오늘 할 일 리스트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 후 이 리스트를 우선순위가 높은 일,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급하지만 중요하지 않은 일, 급하지도 중요하지도 않은 일 등으로 분류해보세요. 당신의 목표와 우선순위에 따라 시간을 배분하면서 첫걸음부터 시작하세요. 작게 시작해서 점차 본인만의 효과적인 시간 관리 방법을 개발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 관리 능력을 키워서 더욱 생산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여섯 번째 습관은 바로 실패에서 배우기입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실패를 어떻게 대하느냐, 그리고 그것에서 어떤 교훈을 얻느냐입니다. 그런 면에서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단순히 부정적인 결과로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바라보며 그 경험을 통해 자신을 개선하는 데 사용합니다. 전설적인 농구 선수인 마이클 조던은 실패를 통해 성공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실패를 경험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태도에 크게 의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경기에서 9,000번 이상 실패했다. 나는 거의 300번 이상의 결정적인 슛을 놓쳤다. 팀원들은 나에게 26번이나 경기를 이길 수 있는 마지막 슛을 맡겼지만 실패했다. 내 인생은 계속해서 실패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성공할 수 있었다. 어떠신가요? 우리가 결국 성공을 목표로 생각한다면 오히려 실패를 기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실패에서 배우려는 자세는 왜 필요할까요? 첫째로, 이것은 우리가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즉, 실수는 중요한 과정이지만 반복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적응력과 유연성을 갖추도록 합니다. 실패 경험은 우리의 계획과 예상을 깨뜨립니다. 하지만 이럴 때마다 새로운 상황에 맞추어 생각하고 행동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셋째로, 실패 경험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가치와 목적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도록 만듭니다. 때론 실패를 통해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재확인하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 진정한 성장과 발전을 원한다면 실패를 통해서 배운다 라는 자세를 가지세요. 모든 실패는 결국 배움의 기회입니다. 그 실패를 통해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하고 더 큰 성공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6가지 중요한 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단순히 성공한 사람들만의 전유물일까요? 아니요. 결국 이러한 습관과 태도는 누구나 익힐 수 있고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일단 시작하면서 조금씩 변화를 만들어가면 그 결과가 놀라울 정도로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단지 필요한 것은 올바른 태도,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결심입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숨이었습니다.